를 시작하겠습니다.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자, 오늘도 아침바리가 아니라 아침바리. 지금 아침 일곱 시. 오늘 안산이 시원하겠네. 시원하네, 안산. 여기 소리가 잘 들리나 모르겠어요.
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I've got to keep on checking on you. Mm. Mm. I've got to keep on checking on you. Mm. Mm.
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.
비 와서 라이딩 취소! 예. 어, 비 다 맞네. 아유. 와, 아침에 라이딩을 하다가 이거 무슨, 아, 비가 와, 갑자기. 어, 장갑 다 젖었어요. 와. 확실히 비 오니까, 어, 되게 춥네. 어우, 다리가 막 얼어 붙는 느낌이야. 아, 아, 저 비 다 맞고 지금 다시 복귀했습니다. 아, 이제 비 온 날이 또 위험하고, 위험하기도 하기도 하고, 아, 또 너무 추워요. 어, 달리니까 막 물 다 맞고 다리가 얼어붙는 느낌, 몸도 엄청 추워. 무슨 알래스카에 온 알래스카. 아, 오늘 라이딩은 취소. 아.